외주 모듈의 반품 프로세스는 외주 활동 중 반품이 필요한 경우 재고와 정산에 반영할 수 있도록 입고 전 검사를 거쳐 불량 처리된 품목 또는 입고 후 반품이 필요한 품목에 대해 반품 처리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전체 구성을 살펴보면 납품 후 외주검사에서 불량으로 처리된 품목을 반품 처리하는 외주검사 반품, 입고 후 불량을 확인하거나 무검사품으로 자동 입고 후 불량을 확인한 경우 반품 처리하는 입고 후 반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주검사 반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섹션은 외주활동 프로세스에서 납품 후 검사품에 대해 외주검사를 거쳐 불량으로 처리된 품목들을 반품 처리하기 위한 섹션입니다. 외주납품 불량 품목 조회에서 불량 처리된 내역을 조회하고 반품하는 품목의 시트행을 선택한 후 외주납품 반품 등록으로 이동합니다. 여러 품목을 반품하는 경우 외주거래처가 같은 경우에만 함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반품 수량을 확인 후 저장하면 반품 처리가 완료됩니다. 외주납품 품목 조회에서 품목별로 수량과 금액이 조회되는 반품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고 후 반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외주 입고 품목 조회에서 조회 조건을 입력하여 품목을 조회하고 반품하는 품목의 시트행을 선택하여 외주 입고 반품 등록으로 이동합니다. 여러 품목을 반품하는 경우 외주 거래처가 같은 경우에만 함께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과 반품 수량을 확인 후 저장하면 반품 처리가 완료됩니다. 저장 시 반품 수량에 대한 자재 투입 내역이 마이너스로 생성되고 외주품과 투입 자재의 반품 수량은 재고에 바로 반영됩니다. 반품 처리된 내역은 외주 입고 반품 품목 조회에서 마이너스 수량과 금액으로 조회됩니다. 반품 처리가 되면 입고 내역으로 정산 처리가 되기 때문에 입고 반품 내역도 외주 정산에 반영되어 외주 활동 프로세스에 외주 입고 정산 처리에서 외주비에 포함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 외주 모듈의 반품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